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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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론토 네이바이 레지스트레이트 어젠블리 오브 온트리아 온트리아의 바로 이구도로에 지금 중국에서 중국 여성 지금 데모스트레이션 중국에서 온 거예요? 중국? 아, 타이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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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완, 아, 타이완, 아, 예, 대만, 대만 뿐이네요. Communism is against the humanity. 야, 공산주의는 인간성을, 예, 대적하고 있습니다. And the evil communism for a better world. 야 아, 보다는 세계를 위하여 국민의 공산주의, 예, 예, 공산주의는 종식이 되어야 합니다. <laughs> 아, 예. 이렇게, 예. 타이완, 예, 대만, 예, 여성, 의두 예. 분이, 예, 플래카드를 걸고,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중국 공산당, 예, 예, 인류를, 예, 해롭게 하고, 이산인 인류를 위하여, 예, 빨리 종식이 되어야 된다고. 내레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온타리오, 예, 레지스트레이티 어젠블리가 있고, 어 주변에 아 여기가 퀸 파크, 뭐 지하철역인가 보죠, 어, 아, 유니버스티 칼라지 스트리트 하우스 어, 예, 어카메츠라, 아, 어카메츠라 어제가 저게 지난 토요일, 어. 토요일, 어, 그러네요. 토요일, 제가, 나이가라 포로 가면서, 유년, 예, 역 간다고, 아, 여기서 제가, 예, 퀸파크에서 지하철을 아침에, 예, 새벽에 탄것 같습니다. 아, 그래 토론토, 예. 아트레이즈도 먼데, 예, 어바죠 그, 비엔, 예. 사람들이, 막, 조금씩, 예, 가, 아, 블레스요, 예, 다니고 있습니다. We just support the local authority. Yeah. God bless you. We have eternal soul eternal life. Jesus, Jesus Christ. Hallelujah, Hallelujah, Hallelujah. Uh, Toronto, yeah. Ontario, oh, yeah. oh, yeah. 서 c 도로변입니다. 저 뒤에, 예, 그, 어 주, 건물들이, 예, 보이죠? 어, 저, 몬 어, 예, 그, 어예 건물입니다. 앞에, 앞을 향하여 주 많은, 고층 예, 빌딩들이, 예, 자리 잡고 있군요. 하이언 여성 그분이, 공산주의 종식이 되어야 된다. 인류에게 해가 된다는, 데스테이션을 예, 네. 하고 있습니다. Heavenly Father, bless us, guide us. Forgive us our all sinful way. Amen.